할렐루야. 2022년도 8월 26일 금요일 삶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물댄 동산 마르지 아니하는 샘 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하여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 드립니다. 찬송가 183장 함께 찬양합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여러분과 제가 볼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로 12절, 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은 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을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 대할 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으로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새벽마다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기도회 때 어떤 기도를 하십니까?
저는 항상 잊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께 처음과 같은 마음을 달라고, 초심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목회할 때 목회가 밥벌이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생명 주신 것을 감사하며 사역하게 하는 초심. 목회자는 교회를 위하여 존재하며 교회를 위하여 목숨을 바쳐야 된다는 그런 초심을 달라고, 세상을 사랑하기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김을 받기보다는 섬기는 사람이 되는 처음 마음, 그 초심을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감사의 마음을 놓치지 않아 세상을 살아가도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며 욕심 때문에 감사와 찬양이 사라지지 않도록 항상 기도합니다. 항상 그래서 기도할 때 마지막에 하나님에 대한 처음 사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의지함을 잊지 않기를 그 처음 마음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그들의 다른 이름은 바로 처음처럼 사역하는 교회였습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았던 데살로니가 교회, 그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가서 복음을 전하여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그때 들은 복음을 잊지 않았고 그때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고 환난과 역경 속에서도 타협하지 아니하며 복음을 왜곡하는 세상 속에서도 항상 처음처럼, 처음 복음을 깨닫고 처음 예수님 만날 때처럼 살아가려고 했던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공격들과 유혹들, 핍박들 속에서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지금까지 사역했던 것처럼, 지금까지 살아왔던 것처럼 처음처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처음 사랑, 그 사랑으로 삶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들을 놓치지 말고 붙잡고 나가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삶은 어떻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처음 초심을 잃지 않고 사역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첫사랑을 잊어버렸던 에베소 교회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처음 사랑을 버렸던 에베소 교회처럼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이 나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삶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주님께서 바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삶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하는 일들을 말씀을 통해 깨닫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며 외적으로는 로마 정부의 박해, 내부적으로는 율법주의자들의 공격을 이겨나고 복음의 말씀, 사도 바울이 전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음을 칭찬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만족하지 아니하고 더 복음을 수호하며 마게도니아 지역의 많은 이들을 위하여 일하고 힘쓰라라고 얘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개척된 교회, 수많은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날들이 계속될 때 혹시 그들 속에 찾아올 시험에 대하여 이야기하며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처음처럼 그들이 하고 있는 거룩함들을 놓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처음은 거룩함이었습니다. 우상의 신전이 가득했던 곳들, 죄가 가득했던 그곳에 복음이 전해질 때 처음 마음은 거룩함, 예수의 피로 죽음에서 구별된 사람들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던 그 거룩함이 그들 속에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그리고 그 거룩함을 놓치지 말라고 다른 교회들처럼 혹은 세상들처럼 그 거룩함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거룩한 가정생활, 부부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의 온전한 삶에 대하여 사도 바울은 거룩을 기준으로, 그리고 그 거룩의 기준은 변할 수 없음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첫사랑 되신 예수를 기억하며 영원한 사랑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하여 변하지 아니하고 그 처음 마음을 소유하고 간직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 그들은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거룩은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생활, 사회생활 가운데도 구별되어 살아가던 거룩한 사람.
오늘 우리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거룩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의 피로 주신 이 거룩함을 잊지 않는, 초심을 잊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이미 예수의 피로 우리가 새롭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미 얻었다, 온전히 이루었다 하며 내 삶을 포기하거나 혹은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된다는 것, 처음 사랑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처음처럼 산다는 것은 말씀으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5절부터 나오는 가정생활에 대해서, 배우자에 대해서도 거룩과 존귀함에 대하여, 결혼의 이유는 내가 행복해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 배우자가 나를 통해서 행복해지는 것을 기억하고 거룩함 속에서 더욱 섬기고 더욱 존경하는 겁니다. 형제를 대함도 마찬가지고 내가 베풀고 도울 때 거룩함, 곧 구별되어 행하여 종속시키려고 하지 말고 나보다 형제를 낮게 여기며 더 세워주는 그 거룩한 삶이, 섬기는 삶이 거룩한 삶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처음처럼 거룩하게, 곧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되어 구별되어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첫사랑, 곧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첫사랑뿐 아니라 그 사랑을 가지고 배우자를, 이웃을, 또 동료를, 가족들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 사랑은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낮아지고 섬기는 것, 그 거룩함의 본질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명령하기를 서로 사랑하되 처음 사랑으로 처음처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그들에게 쓸 것이 없을 정도로 그들이 완벽하게 하고 있지만 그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했던 이 처음 사랑에 대해서는 잃어버리지 말라고, 잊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또 한 가지 이야기한 것은 이 사랑을 베풀고 섬기는 방법들을 조금 더 지혜롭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방금 보았던 9절 말씀 속에 하나님의 가르침은 사랑을 베풀고 섬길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방법처럼 우리도 사랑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잘못 가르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일하지 않고 먹으려고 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하나님이 주시는 노동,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을 지키며 일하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라고. 그리고 12절에 보면 나그네, 외인이란 건 나그네거든요. 나그네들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 그들이 하고 있는 일들을 따라하지 말고, 그러나 그들의 궁핍함, 나그네라고 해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 가운데 온전히 돕고 섬기는 이웃의 입장에서 돕고 섬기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고아, 과부, 나그네가 도움의 대상이었다면 신약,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는 은혜의 시대에, 성령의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들이 도움의 대상입니다. 이들에 대하여 돕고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억지로 하거나 인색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기쁨으로 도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그리고 남들이 하지 않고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준비하는 것들이 가장 필요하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소중한 것들을 나누어 주기 위하여 우리가 준비하고 나누어 줄 때 내가 남는 것들을 나의 기준, 나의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무엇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이웃이 원하는 대로 돕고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만 합니다. 내게 남는 것, 내게 넘치는 것을 주는 게 사랑이 아니라 내게 가장 소중한 것들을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만하면 되지가 아니라 다함없는 헌신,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대로 목숨을 바치시며 우리를 살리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도 이웃을 섬기는 일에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에 내 기준이 아닌 이웃을 섬기는 삶이 필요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이 이것이다. 가족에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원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깨닫도록 기도하시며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십시오. 일방적인 훈화가 아니라 대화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내가 원하는 것들을 강요하는 연설이 아니라 가족과 사랑하는 이들의 필요한 것들이 정말 듣게 되는 그들이 설명하는 시간들을 우리가 견디어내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돕고 섬기는 일에 있어서 지혜, 이웃의 필요를 내 기준이 아닌 이웃의 눈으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들이 내가 바라는 대로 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그 일을 끝 처음처럼 돕고 섬길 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짐을 기억하며 더 많이 섬기고 더 많이 헌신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범, 그것은 무엇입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이 행하고 있었던 것처럼 내 기준이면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대로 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는 것, 받는 것보다 복된 이 주는 것을 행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온전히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처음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첫사랑을 잊지 않고 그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특별히 내 삶 속에서 이웃들에게, 사랑하는 이들에게 내 기준을 강요하거나 연설하는 사람 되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하고 용서하며 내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나누어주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함께 찬송하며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움직이는 교회 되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의 시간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보며 그들이 처음 예수님을 소개받고 믿었을 때 그 첫사랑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기 위하여 거룩을 위하여 끊임없이 몸부림쳤던 사도 바울의 칭찬을 기억하고 우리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죽으셨음을 깨달았을 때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새롭게 영생을 얻게 되었을 때 그 처음 느낌, 처음 사랑, 처음 결단을 잊지 아니하고 지금도 거룩으로 내 삶을 말씀으로 지켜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 첫사랑 때문에 행했던 섬김의 모습처럼 내 기준을 강요하지 아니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며